제단에 나를 바쳐라. 나는 진홍 루비를 바친 자를 수호하기 위해 존재한다. 진홍 루비를 제단에 바칠까? 바치도록 하죠. 내 몸을 가디언의 보호가 감싼다. 순간적으로 모든 감각이 예리해진다. 층의 어딘가에서 마력이 해방된 걸 느꼈다. 어디가 해방되었을까요? 요런데? 요런데 가면 되나? 어, 여기구나. 현판을 보자. 이압, 주월 가디언 옐로우 다이아몬드의 영역. 이 층에서는 같은 장소를 두 번 통과해선 안 된다. 잘 생각해서 돌아다니도록. 실패했을 때는 무적, 우선 뒷문으로 돌아가 다시 시작하라. 옐로우 다이아몬드. 뭐? 같은 곳을 두 번 지나가면 안 된다고? 내림길, 자동 통로 제어실. 뭐, 뭐, 뭐죠? 여기가 최후 지점이니까 모든 통로를 거쳐서 여기로 와라. 오라 오라. 상대로서 충분하다. 어쭈. 아이스 스톰. 아, 근데 쟤 너무 아프다. 얘도 아픈데. 디제이 타조님 어서오세요. 리아이요. 가. 아프라고 만들어진 몬스터입니다. 알게 뭐야. 아프니까 불만이라고. <laughs> 하, 진짜 저분 때문에 못 산다 내가. 그 상대는 강해 보인다. 네, 꽤 많이 왔죠. 매즈? 동상이 걸렸다. 파이어. 자, 동상이 나오면서 괴물을 물리칩니다. 자, 힐링.
오름길? 필요 없죠? 카. 레벨업. 아, 그래요? 자, 그렇다면 나갔다 오죠. 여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지? 카. 다시 가자. 잘못 왔네. 왜 안 들어가죠? 이거나 받아라. 이런 건 아무렇지 않아. 잘 가라는 힐링. 모든 통로를 거쳐서 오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돌아가지고 아, 말이 안 되는데. 하... 아이씨. 뭔지 모르겠네. 다시 해보자. 상대로는 충분하다. 잠깐만요. 힐링. 구름부릉님 어서오세요. 알게 뭐야, 나갈 거야. 아우, 진짜 미치겠네. 한 바퀴 더 돌자. 비켜, 이가. <laughs> 이거 사. 에이.
아, 깜짝이야, 씨. 너 때문에 놀랬잖아. 죽어. 대타격. 어쭈. <laughs> 잘 가랑. 어, 한 마리 더 만나면 좋겠다. 영캐도 여기까지 찾아왔구나. 네, 내가 주얼 가디언, 옐로우 다이아몬드야. 음, 그리고 이건 쓸데없는 참견일지도 모르지만 난 최고 컨디션인 너와 싸우고 싶거든. 약간의 시간을 좀 줄게. 준비가 다 되면 이리로 와. 그럼 준비가 다 된 거야? 아니요. 잠깐 조금만 기다려. 그렇다면 기다릴게. 준비가 다 되면 말해. 세이브 안 했어. 자, 갑시다. 손을 부드럽게. 상대방 엄청나게 셀 것 같다. 다이아 큐. 어, 시작부터. 아직 견딜만해. 데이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잉, 힘들어. 찌겜. 까당큐 직전. 힘이 빠졌어. 까당큐 직전. 반사되어라. 이걸로 끝났으면 좋겠다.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이 똥멍청아. 아이템이 있네. 문제는요, 마도력이 없어요.
설마 망했나요? 서-, 설마 망한 건가요? 안 돼, 아파. 더, 더는 안 돼. 쓸 수가 없다고. 젠장. 아, 아이템을 다 썼어. 꽈땅 큐. 젠장. 어쩔 수 없잖아. 나 꽈땅 큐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쩔 수 없이. 쭈겜. 마이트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잡았다. 아, 이런 식으로 잡으면 힘들 텐데. 어, 너 보기보다 굉장히 세구나. 약속대로 너의 힘을 인정하고 너에게 내 힘을 줄게. 철 가디건 옐로우 다이아몬드가 보석이 되었다. 황금 다이아를 손에 넣었다. 아니, 아니, 아니야. 버럭버럭. 오라, 오라. 상대방은 약해 보인다. 라이트닝. 한 번에 안 죽네. 한 번만 봐주세요. 자, 돌아가도록 합시다. <laughs> 어, 어디있지? 여기네요. 자, 제단으로의 봉인이 풀렸죠? 제단에 나를 바치시오. 난 황금 다이아를 바친 자를 수호하기 위해 존재하니까. 자, 바치고 바이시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갈 곳은 이쪽에 가면 되겠죠? 회복샘에서 회복 좀 하고요. 아, 화면이 멈췄어요. 여기네요. 아, 다음은 어딜까?
이 시끄러워. 넘어올 때마다. 현판이 있다. 이 앞 주얼 가디언 블루 사파이어의 영역. 오라오라. 상대는 약해 보인다. 그래봤자 가이아 캐치 써야지 한 방에 죽는단 말이야. 끝! 역시, 역시 가방클. 벽의 문자 배열을 정확히 머리에 넣어두세요. 블루 사파이어. 상대로서 충분하다. 여기 한국에서 반고의적으로 번역 개같이 해서 어려움. 그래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이씨, 눌러라. 외벽의 문자만 조사해선 안됩니다. 머리를 써야 나를 만날 수 있어요. 블루 사파이어. 좋아. 지혜를 짜내서 생각해보자. 근데 이 사파이어들 다 남자야? 까, 대타격. 아, 아직 견딜만해. 죽어버려. 어, 보도록 합시다. 통로 사이에 아침 해를 바라보고 얼음의 비를 퍼부어라. 그리하면 마의 남쪽에서 시련의 문이 열릴 것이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통로 사이에서 아침 해라. 아, 잘 모르겠다. 일단 전진해보자. 일. 뭔가 써있는 것 같은데 문자가 낡아서 읽을 수가 없다. 통로 사이 저기밖에 없는데? 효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통로가 여기밖에 없잖아. 도끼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지? 어디지? 어... 너냐? 아, 잘못 썼어. 힐링 왜 쓰니? 이 일은 왜 있는 거야? 어, 뭐 있다. 삼, 사. 아, 아, 아. 낡았네. 또. 여, 응? 응? 잠깐만. 아니, 잠깐만. 돌아가. 일, 일, 이, 삼, 사, 오가 순서대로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로 갔어, 나? 육. 그럼 여긴 칠이겠네. 여기부터는 간판이 또 없고. 어쭈? 이 자식이. 이런 데는 없죠? 잠깐만. 아까 그 현판을 한 번 더 보고 오자. 저분 페르소나 기다릴걸요?
아니, 이게 아닌데. 여기가 아닌가? 음, 얍. 아이고. 잠깐만요. 사. 라이트닝. 에이, 진짜. 뭐니? 아, 짜증나. 아, 에이, 이래.